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 천이백 GS 어드벤처 이천십칠 년식 아, 저희 고객님께서 위탁 판매를 의뢰하셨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어, 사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셨습니다. 아, 박스를 내리셔서 지금까지 일 대 차주로 쭉 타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임스한테서 관리를, 어, 꾸준히 받아온 차량입니다. 아, 그럼 어떤 차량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옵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전면 헤드라이트 보호 커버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예, 라지에타, 아, 라지에타 보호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안개등 보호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옆쪽으로 와보면, 어, 상단 가드, 예, 상단 가드가, 아, 되어 있습니다. 투라텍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오면, 예, 어, 너클 가드, 예, 너클 가드 연장할 수 있는, 예, 요 스포일러, 어, 핸들 protector가, 아, 연장하는 핸들 protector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핸들 riser, 예, 내 몸쪽으로, 어, 예, 사십 밀리미터 정도, 어, 당기는 핸들 riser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핸드폰을, 예, 거치할 수 있는 핸드폰 거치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BMW, 어, 변환을 해서, 어, 요렇게 오 볼트, 어, 시가잭도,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내려오면 엔진을 보호할 수 있는, 예, 보호 커버, 예, 보호 커버. 더 아래쪽에 보면, 예, underguard, 예, underguard도 되어 있고요. 다음에 차대 보호 커버, 차대 보호 커버가 되어 있고, 리어 브레이크 오일 탱크 보호 커버, 다음에, 어, 아크라포빅, 아크라포빅, 예, slip-on 머플러가, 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예, 구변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 남바는 폐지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예, 툴박스가, 아, 달려 있습니다. 예, 툴박스가 달려 있는데 지금 사이드 가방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가방을 뚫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투라텍, 예, 툴박스가, 예, 체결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아크라포빅 slip-on 머플러입니다. 예, 지금 배기구에 열이 조금 먹어서, 어, 색깔이 약간, 어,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자연스럽게, 예, 구워진 상태입니다. 예.
지금, 어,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 교체를 해야 됩니다. 아, 차주분께서 앞 타이어는, 어, 새 거로 교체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면, 어, 리프트를 떠서 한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D 타이어는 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아, D 패드도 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아직 D 패드 많이 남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D쇼바, 예, D쇼바, 예, 누유, D쇼바, 예, 깨끗합니다. 누유 없습니다. 예, 그리고 앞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예, 앞쇼바 역시, 예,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어, 앞바퀴 뒤쪽에 흙이 트지 말라고, 예, 요렇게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도 되어 있고 사이드 스탠드 센서 보호 커버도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바이크가 연식이 짧은 만큼 현재 모든, 어, 스위치류는 정상적으로 잘 움직입니다. 쇼바도 잘 움직이고, 어, 모든, 어, 등하류, 어, 모든 스위치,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정상으로 잘 됩니다. 물론 열선 그립도 잘 됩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 아크라포빅 중저음 소리가, 아, 아주 멋집니다. 예, 구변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아까 전에 앞브레이크 얘기를 언급 안 했는데 앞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오만 점검은, 아, 엔진 오일, 오일 필터, 샤프트 오일, 에어 필터 정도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예, 데칼이 아주 멋지게, 아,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산뜻하게, 예, 데칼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제꿍은 있습니다. 아주 미비하게, 예, 상처가 보입니다. 거의 표가, 아, 안 난다고 보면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요렇게, 어, 콕 찍힌 게 다입니다. 예, 아주, 예, 상태가 좋은 바이크입니다. 지금까지 알 천이백 지에스 어드벤처 이천십칠 년식, 어, 위탁 매물을 살펴보았습니다. 판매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제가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아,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